시작. 안녕하십니까. 이근성의 통기타 교실입니다. 지난 시간 3핑거 기본 패턴을 배웠고, 이어서 오늘은 변형 1번, 2번 패턴을 설명하겠습니다. 기본 패턴과 마찬가지로 1번 줄을 포함해서 fingering하는 경우와 1번 줄을 제외한 경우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데, 지난 시간에 기본 패턴을 했기 때문에 기본 패턴에서 조금만 변화하니까 박자나 기능적으로 그렇게 낯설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교재에서는 3핑거 5개의 패턴으로 정리했는데 실전곡에서는 더 다양한 패턴들로 변형돼서 나옵니다. 하지만 교재에 있는 패턴들만 잘 숙달하면 변형이 되더라도 금방 적응할 수 있으니까 배우는 5가지 패턴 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기본 패턴 정리됐고 이제 변형 패턴들인데요. 변형 1, 2, 3, 4 4개에서 2번을 먼저 하겠습니다. 언급한 대로 모두 실전곡에서 많이 사용하는 패턴들이니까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변형 2번 보시면 베이스음을 퉁기는 박자에서 기본 패턴은 16분음표 박자로 T1이었는데 T1, 변형 2번은 코드의 베이스 음만 퉁기는 반박자로 길어진 차이가 있습니다. 기본 패턴에서는 T1인데 변형 2에서는 반박자로 T입니다. 그리고 다른 곳은 기본 패턴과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기본 패턴에서 두 박까지는 A 마이너 코드 기준으로 5, 1, 3, 2, 5, 1, 3, 2였는데, 그렇죠? 그런데 변형 2는 5, 3, 2, 5, 1, 3, 2인 겁니다. 5, 3, 2, 5, 1, 3, 2. 그러니까 첫 반박자만 잘 지켜지면 첫 박에서 시간적으로 기본 패턴보다 더 여유가 있어졌습니다. 다시 변형 2 두 박까지는 5, 3, 2, 5, 1, 3, 2. 그러면 전체 네 박은 두 박 패턴을 두 번 하니까 5, 3, 2, 5, 1, 3, 2, 5, 3, 2, 5, 1, 3, 2인 거죠. 5, 3, 2, 5, 1, 3, 2, 5, 3, 2, 5, 1, 3, 2.
그리고 퉁기는 손가락 기호는 두 박까지는 T, T, I, T, M, T, I입니다. 3finger 기본적인 내용은 지난 시간에 자세히 설명했으니까 이해되시는 겁니다. 그러면 한마디 전체 오른손가락 기호는 T, T, I, T, M, T, I, T, T, I, T, M, T, I죠. 그래서 정리하면 1번 줄을 포함한 변형 2패턴 줄번호로는 5, 3, 2, 5, 1, 3, 2, 5, 3, 2, 5, 1, 3, 2. 그리고 손가락으로는 T, T, I, T, M, T, I, T, T, I, T, M, T, I입니다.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변형 2번 C 코드를 잡고 fingering 해보겠습니다. C니까 첫 베이스 줄이 5번 줄이라서 5, 3, 2, 5, 1, 3, 2입니다. 5, 3, 2, 5, 1, 3, 2. 느리게 두 박까지만 해보면 5, 3, 2, 5, 1, 3, 2 이렇게. 다시 T, T, I, T, M, T, I. 첫 코드 베이스만 반박이고 나머지 박자들은 똑같은 16분음표들이니까 박자가 일정하고 고르게 해야 합니다. 다시 한번 fingering 해보면 T, T, I, T, M, T, I 이렇게. 그러면 두 박자 한 묶음씩 끊어서 느리게 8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5, 3, 2, 5, 1, 3, 2, 셋, 넷, 5, 3, 2, 5, 1, 3, 2, 셋, 넷, 5, 3, 2, 5, 1, 3, 2, 셋, 넷, 5, 3, 2, 5, 1, 3, 2, 셋, 넷, T, T, I, T, M, T, I, 셋, 넷, T, T, I, T, M, T, I, 셋, 넷, T, T, I, T, M, T, I, 셋, 넷, T, T, I, T, M, T, I, 셋, 넷. 이렇게 두 박 묶음을 마디에 두 번 하는 거죠. 이번에는 한 마디 전체를 fingering 해보겠습니다. C 코드 잡고 시작. 5, 3, 2, 5, 1, 3, 2, 5, 3, 2, 5, 1, 3, 2. 다시 T, T, I, T, M, T, I, T, T, I, T, M, T, I. 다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시작.
5, 3, 2, 5, 1, 3, 2, 5, 3, 2, 5, 1, 3, 2. 예, 이 C 코드는 베이스 줄이 5번 줄이라서 5, 3, 2, 5, 1, 3, 2로 했는데, 그러면 베이스 줄이 4번 줄인 경우 4, 3, 2, 4, 1, 3, 2가 되는 거죠. 예, 그렇게 베이스 줄이 4번 줄인 D 마이너 코드로 fingering 해보겠습니다. 4, 3, 2, 4, 1, 3, 2. 시작. 4, 3, 2, 4, 1, 3, 2, 4, 3, 2, 4, 1, 3, 2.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T, T, I, T, M, T, I, T, T, I, T, M, T, I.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시작. T, T, I, T, M, T, I, T, T, I, T, M, T, I. 이렇게. 다음은 6번 줄이 베이스 줄인 경우도 해보겠습니다. E 마이너 코드로 하겠습니다. 6번 줄이니까 6, 3, 2, 6, 1, 3이죠. 6, 3, 2, 6, 1, 3, 2. 한마디 해보겠습니다. 시작. 6, 3, 2, 6, 1, 3, 2, 6, 3, 2, 6, 1, 3, 2. 다시 한 번 더. T, T, I, T, M, T, I, T, T, I, T, M, T, I. 이것이 1번 줄까지 포함한 변형 2번의 1번 패턴인데, 이번에는 신형원의 터 8마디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1번 줄이 들어간 변형 2번 T32, T1, 32 패턴. 첫 마디 C 코드는 베이스 줄이 5번 줄로 5, 3, 2, 5, 1, 3이고 둘째 마디 E 마이너는 6번 줄이 베이스로 6, 3, 2, 6, 1, 3이죠. 다음 셋째 마디 A7은 5, 3, 2, 5, 1, 3, 2. 넷째 마디 D 마이너는 4번 줄이 베이스니까 4, 3, 2, 4, 1, 3, 2 패턴으로 합니다. 그리고 둘째 단 첫 마디 D7이니까 6, 3, 2, 6, 1, 3, 2. 다음 둘째 마디는 코드가 두 개 있는데 C로 두 박 5, 3, 2, 5, 1, 3, 2. 그 다음 A 마이너로 두 박 5, 3, 2, 5, 1, 3, 2입니다. 다음 마디도 코드가 두 개네요. 그래서 D 마이너 잡고 두 박 4, 3, 2, 4, 1, 3, 2. 그 다음 G7 잡고 두 박 6, 3, 2, 6, 1, 3, 2로 합니다. 느린 빠르기부터 점점 빠르게 스피드를 올려서 멜로디에 8마디 fingering 해보겠습니다. 먼저 박자기 50 빠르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5, 3, 2, 5, 1, 3, 2, 5, 3, 2, 5, 1, 3, 2, 6, 3, 2, 6, 1, 3, 2, 6, 3, 2, 6, 1, 3, 2, 5, 3, 2, 5, 1, 3, 2, 5, 3, 2, 5, 1, 3, 2, 4, 3, 2, 4, 1, 3, 2, 4, 3, 2, 4, 1, 3, 2, 6, 3, 2, 6, 1, 3, 2, 6, 3, 2, 6, 1, 3, 2, 5, 3, 2, 5, 1, 3, 2, 5, 3, 2, 5, 1, 3, 2, 4, 3, 2, 4, 1, 3, 2, 6, 3, 2, 6, 1, 3, 2, 5, 3, 2, 5, 1, 3, 2, 5, 3, 2, 5, 1, 3, 2. 이렇게 박자 정확하게 또박또박 여러 번 반복하는 거죠. 이번에는 좀 더 빠르게 60템포로 해보겠습니다. 시작. 5, 3, 2, 5, 1, 3, 2, 5, 3, 2, 5, 1, 3, 2, 6, 3, 2, 6, 1, 3, 2, 6, 3, 2, 6, 1, 3, 2, 5, 3, 2, 5, 1, 3, 2, 5, 3, 2, 5, 1, 3, 2, 4, 3, 2, 4, 1, 3, 2, 4, 3, 2, 4, 1, 3, 2, 6, 3, 2, 6, 1, 3, 2, 6, 3, 2, 6, 1, 3, 2, 5, 3, 2, 5, 1, 3, 2, 5, 3, 2, 5, 1, 3, 2, 4, 3, 2, 4, 1, 3, 2, 6, 3, 2, 6, 1, 3, 2, 5, 3, 2, 5, 1, 3, 2, 5, 3, 2, 5, 1, 3, 2. 역시 fingering 할 때 손가락 하나하나의 감각을 느끼면서 좀 더 빠르게 70으로 해보겠습니다. 이제 구령 없이 하겠습니다. 시작. 조금 더 빠르게 연습해 볼 텐데 지금 빠르기로 충분히 연주가 될 때 빠르기를 올릴 수 있습니다. 시작. 이번에는 90템포로 해보겠습니다. 3finger 최소한 90 빠르기는 나와야 곡 적용할 수 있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시작.
이런 방법으로 계속 반복해서 빠르기를 올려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방금 연주의 경우는 1번 줄을 포함한 패턴이고, 이번에는 1번 줄을 제외한 변형 2의 2 패턴을 설명하겠습니다. 실전곡에서는 1번 줄을 제외한 패턴이 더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변형 2, 1번 줄을 제외하면 A 마이너 코드 기준 5, 4, 3, 5, 2, 4, 3이 됩니다. 5, 4, 3, 5, 2, 4, 3. 그러니까 1번 줄을 제외한 기본 패턴 5, 2, 4, 3, 5, 2, 4, 3이었는데 변형 2에서는 첫 16분음표 5, 2가 반박자로 5가 돼서 5, 4, 3, 5, 2, 4, 3인 차이가 있습니다. 손가락은 T, T, I, T, M, T, I고 T, T, I, T, M, T, I. 이제 느리게 두 박까지만 해보면 5, 4, 3, 5, 2, 4, 3. 다시 T, T, I, T, M, T, I. 다시 한 번 더 T, T, I, T, M, T, I. 이렇게 두 박 묶음을 한 마디에 두 번 하는 거죠. 이번에는 한 마디 전체를 fingering 해보겠습니다. 시작. 5, 4, 3, 5, 2, 4, 3, 5, 4, 3, 5, 2, 4, 3. 다시 T, T, I, T, M, T, I, T, T, I, T, M, T, I. 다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시작. 5, 4, 3, 5, 2, 4, 3, 5, 4, 3, 5, 2, 4, 3. A 마이너 코드 기준 베이스가 5번 줄이라서 5, 4, 3, 5, 2, 4, 3으로 한 거고, 베이스음은 코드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고, 또 4번 줄이 베이스 음줄인 코드는 1번 줄을 제외하고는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1번 패턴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베이스 줄이 4번 줄인 코드들은 4, 3, 2, 4, 1, 3, 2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퉁기는 줄이라든가 박자 앞에서 한 거니까 신형원 씨의 터로 곡 적용해 보겠습니다. 바로 90 빠르기로 8마디만 연주해 보겠습니다. 시작. 다시 한번 연주해 볼까요? 시작.
여러분들 연습은 앞에서 제가 1번 줄 포함한 패턴 10번 보여드린 것처럼 박자기 놓고 아주 느린 빠르기부터 하시는데, 현재 연습하는 빠르기가 완전히 되면 템포를 5씩 올려서 가능하시면 90, 100까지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변형 2의 2번 설명했고 다음 변형 1번 보겠습니다. 변형 1은 변형 2와 같은 형태입니다. 악보를 보시면 직전 변형 2 패턴 두 박 묶음에서 마지막 16분음표가 없어지고 반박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직전 변형 2의 1은 5, 3, 2, 5, 1, 3이었는데 변형 1은 맨 마지막 3, 2의 2가 빠져서 5, 3, 2, 5, 1, 3입니다. 5, 3, 2, 5, 1, 3. 더 박자가 여유 있어졌죠? 제가 A 마이너 코드 잡고 한마디 튕겨 보겠습니다. 시작. 5, 3, 2, 5, 1, 3. 5, 3, 2, 5, 1, 3. 이렇게 다시 T, T, I, T, M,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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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T, M, T 이렇게. 나머지 부분은 같으니까 바로 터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시작. 이렇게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시작. 이렇게. 역시 이 패턴도 1번 줄을 제외한 패턴을 더 많이 볼 수 있는데, 1번 줄을 제외하면 5, 4, 3, 5, 2, 4입니다. 5, 4, 3, 5, 2, 4. 손가락은 T, T, I, T, M, T이고 T, T, I, T, M, T. 그렇게 낯설지 않습니다. 한마디만 튕겨보면 시작. 5, 4, 3, 5, 2, 4, 5, 4, 3, 5, 2, 4. 다시 T, T, I, T, M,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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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T, M, T. 연습 앞에 패턴과 같은 방법으로 느림 빠르기부터 5씩 올려서 반복해서 완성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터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시작. 이렇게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시작. 이렇게 오늘 변형 1과 변형 2 정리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어서 변형 3번, 4번 패턴 연습해 보겠습니다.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